리투오가 어디서 온 건지 아세요? 바로 다른 사람의 피부에서 온 겁니다. 리투오 받으실 분들 오늘 영상 꼭 보시고 받으러 가세요. 안녕하세요. 서울대피부과전문의 클래스가 다른 닥터클래시입니다. 요즘 핫한 스킨부스터 리투오 들어보셨나요? 이게 대체 무슨 성분인지, 무슨 효과가 있는 건지, 정체 모를 사체로부터 나왔다는 괴담까지 리투오에 대한 여러분의 모든 궁금증을 이 영상 하나로 정리해 드릴게요. 보통 새로운 스킨부스터가 나오면 여러분은 어떤 걸 가장 먼저 확인해 보시나요? 저라면 성분을 먼저 검색해 볼 것 같은데요. 리투오 성분을 검색해 보시면 어려운 생소한 용어들이 나올 거예요. 근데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제가 알기 쉽게 풀어 드릴게요. 리투오의 정체는 HADM, 우리말로 무세포 동종 진피인데요. 이 말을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동종이란 같은 종, 즉 사람의 피부의 진피. 그 중에서도 무세포란 세포를 제외한 성분이란 뜻이에요. 또 한편으로는 ECM이라는 용어도 나올 텐데요. ECM, Extracellular Matrix, 우리말로 세포 외 기질인데요. 말 그대로 세포 밖을 이루고 있는 기질을 얘기하는데, 이 기질이란 피부 세포들을 지지하고 조직의 구조를 유지하는 진피 성분의 집합체로 구조적 지지와 세포 간 신호 전달 역할과 세포가 주변 조직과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하는 물질이에요. 더 쉽게 얘기하면 피부 진피에서 세포들을 제외하고 세포들이 사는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왜 세포를 제외하느냐? 내 인체에 다른 사람의 세포가 들어오면 이를 공격하는 면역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세포는 모두 제거하고 세포들이 사는 집만 내 피부에 이식하는 거죠. 이것이 세포까지 함께 동반되어 이식하는 피부 이식과 가장 큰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리투오란 무엇이냐? HADM, 무세포 동종 진피이고, 그럼 리투오의 성분은 무엇이냐? ECM, 세포 외 기질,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ECM엔 그럼 어떤 성분들이 들어있나 보면 콜라겐, 엘라스틴, 피브로넥틴, 라미닌, 테나신, 성장인자 등 더욱 어렵고 생소한 이름들이 등장하는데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은 쉽게 피부 진피층의 세포들이 사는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이러한 리투오를 피부 진피에 주입하면 진피를 이루는 성분들 자체가 더해지고 여기에 내 피부 진피의 세포들이 거주하면서 자연스럽게 내 피부 진피가 증가하고 개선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예요. 분명 외부로부터 들어온 세포 외 기질이지만 거기에 내 세포가 자리를 잡으면 자연스럽게 내 피부가 되는 거죠. 신기하죠? 리투오를 피부에 주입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 바늘 방식으로 시술 후 조금이라도 엠보싱의 가능성을 낮추기 위해 너무 얕은 진피보다는 깊은 진피층에 주입하는 방식이에요. 깊게 주입하는 것이 오히려 통증이 덜합니다. 그리고 엠보싱도 거의 없죠. 바늘 깊이를 잘 선택하면 정확히 원하는 깊이에 일정하게 뭉치지 않게 주입하기 좋습니다. 두 번째는 cannula 방식으로 바늘 자국을 원치 않을 경우에는 cannula를 활용해서 진피층 바로 아래에 넓게 피부에 흩뿌려주는 방식입니다. 바늘 자국은 없지만 시술 시 cannula가 피부 내에서 열심히 돌아다녀야 하기 때문에 이 느낌이 조금 불편할 수는 있어요. 리투오의 효과는 피부에 피부를 더하는 개념이죠. 그래서 피부가 너무 얇은 분들은 피부가 조금 더 두꺼워지면서 탄력이 좋아지고 모공, 잔주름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결절 가능성 문제로 기존 콜라겐 부스터가 접근하기 어려웠던 이마나 눈 밑도 시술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시술 주기는 제 경험상 2에서 3개월 간격으로 시술하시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리투오 주의사항은 리투오 역시 분말을 수화시켜서 사용하기 때문에 수화를 충분히 잘 시켜야 뭉치지 않습니다. 쥬베룩과 마찬가지로 수화를 해야 하는데 결절 가능성이 훨씬 더 낮은 이유는 쥬베룩은 면역 반응을 유도하여 콜라겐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결절 가능성이 있지만 리투오는 그런 과정 없이 단순하게 바로 진피 성분 자체를 넣어주는 것이라 수화만 잘 되면 뭉치지 않는 이상 예상치 못한 결절 가능성이 거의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사람의 진피 성분이라면 대체 어디서 만든 걸까요? 실제로 기증된 시신의 진피로 만든 것이 맞습니다. 그럼 다들 걱정하시는 건 이걸 거예요. 어떤 병이나 질환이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의 진피인데 이걸 내 피부에 넣어도 괜찮나? 저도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꼼꼼히 알아보고 체크했는데요. 국내 식약처는 당연히 기본이고 아주 엄격하기로 유명한 AATB, 미국 조직은행연합회, FDA, 미국 식약처의 승인과 검증을 거치고 시신의 모든 병력을 체크하고 만든 성분이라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사실 감염성 질환과 관련된 부분만 괜찮다면 동종진피 성분이야말로 가장 원래 우리 피부에 가까운 자연스러운 성분이기 때문에 생체 적합성이 좋아 면역 반응, 이물 반응과 같은 부작용이 가장 적을 수밖에 없어요. 저도 새로운 시술이 나올 때마다 저 스스로에게 정말 많은 실험을 해봅니다. 부작용 없이 효과가 좋은 것만 여러분께 해드려야죠. 과학적으로도 멋지게 피부에 직접 피부 성분을 더하는 개념의 무세포 동종 진피 스킨부스터 리투오, 여러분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클래스가 다른 정보 많이 올려드릴게요.